이 번 선수는 우즈베키스탄의 엘리자베타 나자렌코바.
천송이 선수 점수 나왔습니다. 십육 점 사오영 점을 받았습니다.
Second gymnast from Uzbekistan, Elizabeta
네, 잘했습니다.
천송이 선수 시작을 아주 기분 좋게 끊어줬고요.
Nazarenkova.
두 번째 경기 만나보시죠. 우즈베키스탄의 엘리자베타 나자렌코바 선수입니다.
네, 지금 나자렌코바 선수 우리 손연재 선수 뒤를 바짝 쫓아오고 있는, 추격해오고 있는 선수인데요.
그렇죠.
네, 어제 리본에서 좀 실, 큰 실수가 있었는데 후프는 침착하게 잘할 수 있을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.
네.
네, 시원시원합니다.
네.
아, 실수가 나왔네요.
아, 큰 실수가 나왔네요. 저렇게 수구가 경기장 밖으로 나가게 되면 감점이 있겠죠?
네, 그렇죠. 수구가 라인을 벗어난 것에 대해서 영 점 삼 점, 선수가 또 라인을 경기면을 벗어난 거에 대해서 영 점 삼 점의 감점이 추가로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손연재 선수의 뒤를 바짝 추격했던 나자렌코바 선수였는데 오늘은 안타깝게도 실수가 나왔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 선수 이천십사 년도에 우즈베키스탄으로 지금 러시아에서 우즈베키스탄으로 국적을 바꾼 선수인데요.
네.
지금 아시아 무대에서 사실은 이런 선수권 대회에서는 첫 선을 보이는 무대거든요.
그렇죠.
조금 부담으로 <laughs> 다가왔는지 모르겠습니다.
네. 후프 예선에서 십칠 점 구영영 점을 받았는데요.
네, 여기서 실수가 나왔네요. 지금 mastery 난도를 시도하다가 실수가 나왔습니다.
네, 많이 아쉬워하는 표정이에요. 나자렌코바 선수 후프 점수 나왔습니다.
삼 번 선수는 우즈베키스탄의 아나스타시아 세르주코바.
십오 점 육오영 점을 받았습니다.